안녕하세요, 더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영상 편집용으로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대 부품으로 추가 교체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교체를 할지 요청을 하셨네요. 우선 지금 씨피유 같은 경우로 보시면은 씨피유가 지 일육이공, 메인보드가 비 칠십오 엠 디지에스알 이 점 영. 어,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아마 램 슬롯이 두 개 정도로 이루어진 메인보드일 겁니다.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 내장 그래픽, 어, 내장 사운드, 내장 랜을 사용하며 기타 기기가 있네요. 자, 지금 하드디스크는 육백 기가에 외장 육백 기가 물려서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풀에이치디 영상 편집은 되긴 되는데 이 삼십만 원대로. 어, 지금 같은 경우 말씀드릴 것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 삼십오, 비 칠십오예요. 그러니까 소켓 자체를 일일오로 가셔야 될 겁니다. 뭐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가시면은 아이 세븐 삼칠칠공 정도로 구매를 하셔야 하는데, 음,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본인이 일단 중고나라에서 구매를 직접 하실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이 모든 게 결정이 되겠죠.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 기가나 팔 기가가 장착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메모리를 팔, 팔 기가 정도 한 장 추가해 주시고, 사, 뭐 이 기가 두 장이 달려있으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한 장을 떼고 팔 기가 한 장을 넣고 십 기가로 사용을 해야겠죠. 음, 확실한 거는 팔 기가 한 장을 추가한 후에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아이 세븐 삼칠칠공이나 또는 짭제온으로 가시는 게 확실히 좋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우선 짭제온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모델명이 조금 애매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중고나라에 들어가셔서, 어, 씨피유 들어가셔서 삼칠칠공 검색하시면 아마 나올 겁니다. 이육공공이나 삼칠칠공 둘 중에 아마, 아무거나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삼칠칠공 같은 경우는 보통 십육만 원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더군요. 자, 십칠만 원. 근데 삼칠칠공을, 음, 삼칠칠공도 괜찮긴 하죠. 삼칠칠공 말고 또 짭제온 삼칠칠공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큰 영상 편집은 안 하니까 차라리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이육공공으로 가시고 삼칠칠공으로 가셔도 됩니다. 이육공공 같은 경우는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십만 원 정도의 가격을 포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육공공 같은 경우에는 십일만 원 정도 하죠. 여기에 추가적으로 본인이 사용하실 디디알포 팔 기가 램, 아, 디디알쓰리 팔 기가 램이죠. 팔 기가 램을 구매하실 때 삼성 메모리를 구매하셔도 되는데, 어, 삼성 메모리보다는 해외 메모리가, 그러니까 삼성이 아닌 타 메모리가 좀 더 저렴할 수도 있으니, 타 메모리는 한 육에서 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만 원 정도에 또는 삼성 메모리를 칠만 원 정도에 구입하시면은, 어, 십일만 원에 칠만 원, 십팔만 원이 되겠죠.
자, 여기에다 추가적으로 본인이 구매하셔야 될 게 에스에스디예요. 보시, 보니까 에스에스디가 없었어요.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는 신품으로 구매하셔도 큰 상관은 없는데, 어, 지금은 가격이 가격인지라 중고로 구매하셔도 큰 상관은 없다고 봅니다. 어, 일단 중고거래 할 때는 네이버 그 카페 검색 들어가셔서 자기 본인의 지역을 검색하시면은, 어, 이제 전체적으로 나옵니다. 뭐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돼요. 썩 비싼 게 많이 없는데, 어, 요즘은 신품으로 가셔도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팔오공 사타 쓰리 그거 한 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어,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아이파이브, 아이세븐 이천육백 또는, 자, 일단 한번 볼게요. 팩트로 말씀드리면은 씨피유는 아이세븐 이천육백에 디디알 쓰리 팔 기가 추가, 디디알 쓰리 팔 기가를 추가한 후에, 어, 팔오공 사타 쓰리 신품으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요게 아마 십일만 원에서 업자가로 사면은 한 십삼만 원 정도 할 거고, 디디알 팔 기가 같은 경우에는 오만 원에서 비싸게는 팔만 원 정도, 사타 쓰리 같은 경우에는 오만 원에서 한 오 점 오만 원 정도 하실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십일에서 저렴하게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더 프로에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